안녕하세요 여러분. 시 읽어주는 남자 뒷북입니다. 단 한 편의 시라도 당신에게 가닿기를 바랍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시집은 김소연 시인의 시집 아이에게입니다. 출판사는 아침달입니다. 타임라인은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낭독 시작하겠습니다. 시인의 말. 한 사람이 불면의 밤마다 살아서 갈 수 있는 한쪽 끝을 향해 피로를 모르며 걸어갈 때에 한 사람은 이불을 껴안고 모로 누워 원 없이 한없이 숙면을 취했다. 이 두 가지 일을 한 사람의 몸으로 동시에 했던 시간이었다. 다른 이야기. 처음 만났던 날에 대해 너는 매일매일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우리가 어떤 용기를 내어 서로 손을 잡았는지, 손을 꼭 잡고 혹한의 공원에 앉아 밤을 지샜는지. 나는 다소곳이 그 이야기를 들었다. 우리가 우리가 우리를 우리를 되뇌고 되뇌며 그때의 표정이 되어서 나는 언제고 듣고 또 들었다. 곰을 무서워하면서도 곰인형을 안고 좋아했듯이 그 얘기가 좋았다. 그 얘기를 하는 그 표정이 좋았다. 그 얘기가 조금씩 달라지는 게 좋았다. 그날의 이야기에 그날이 감금되는 게 좋았다. 그날을 여기에 데려다 놓느라 오늘이 한없이 보류되고 내일이 한없이 도래하지 않는 게 너무나도 좋았다. 처음 만났던 날이 그리하여 우리로부터 점점 더 멀어지는 게 좋았다. 처음 만났던 날이 처음 만났던 날로부터 그렇게나 멀리 떠나가는 게 좋았다. 귀여운 병아리들이 무서운 닭이 되어 제멋대로 마당을 뛰어다니다 도살되는 것처럼. 그날의 우리를 우리라고 부를 때마다 우리가 없어져 버리는 게 좋았다. 먹다 남은 케이크처럼 바글대는 불개미처럼. 그날의 이야기가 처음 만났던 날을 깨끗하게 먹어치우는 게 좋았다. 처음 만났던 날이 아직도 혹한의 공원에 앉아 떨고 있을 것이 좋았다. 우리가 그곳에서 손을 꼭 잡은 채로 영원히 삭아갈 것이 좋았다.
편향나무. 한 번도 원한 적 없는 이 세계에서 백 년은 살아야겠지. 미치지 않고서 그럴 자신이 있겠니? 용기라는 말을 자주 쓰는 자는 모두 비겁한 사람이 되었다. 내 생각을 나보다 더 잘 읽는 자는 모두 적이 되어 있었다. 아침마다 나는 고쳐 말하고만 싶었고 작년에 감이 매달려 있는 사월의 감나무를, 빨랫줄을 꽉 물고 있는 빨래집게들을, 등에 난 흉터를, 아까 본 그 사람을, 거북이처럼 걷던 그 사람을. 거북이는 등이 있어서 다행이고 같은 맥락에서 거북이 등 뒤에는 아무것도 없어서 다행이고 배낭을 메고 내가 나를 거듭 떠났다. 나를 배웅하기 위하여 나는 또다시 어딘가로 떠났다. 한 번도 살아본 적 없는 곳으로 가서 얼굴을 버리고 돌아와 얌전하게 생활을 거머쥐는 나에게로 벚꽃잎들이 달라붙을 때 얄비라는 말을 깊이 생각했다. 자기 자신이 자기 자신에게 가장 거대한 흉터라는 걸 알아챈다면 진짜로 미칠 수 있겠니? i에게. 밥만 먹어도 내가 참 모질다고 느껴진다. 너는 어떠니? 지난 겨울 죽은 나무를 버린 적이 있었다. 마른 뿌리를 흙에 파묻고서 나무의 본분대로 세워두었는데 지난 겨울 그렇게 버려지면 좋았을 내가 남몰래 조금씩 미쳐갔다. 나 몰래 조금만 미쳐보았다. 머리카락이 타오르는 걸 거울 속으로 지켜보았고 타오르는 소리를 조금씩 음미했다. 마음에 들었다. 실컷 울 수도 실컷 웃을 수도 있을 것 같은 화사한 얼굴이 되었다. 끝까지 울어보았고 끝까지 웃어보았다. 너무 좋았다. 양지에 앉아 있었을 때 웅크린 어느 젊은이에게 왜 너는 울지도 않느냐고 물어본 적이 있었는데 젊은이의 눈매에 이미 눈물이 맺혀 있더라. 그건 분명 돌멩이였다. 우는 돌을 본 거야. 그는 외쳤어. 미칠 것 같다고. 외치는 돌을 본 거야. 그는 더 웅크렸고 웅크림으로 통째로 집을 만들고 있었어. 그 속에 들어가 세세년년 살고 싶다면서.
요즘도 너는 너하고 서먹하게 지내니? 설명할 수 없는 일들이 아직도 매일매일 일어나니? 아무에게도 악의를 드러내지 않은 하루의 축복을 보내니? 누구에게도 선의를 표하지 않은 하루에 경유를 보내니? 모르는 사건의 증인이 되어달라는 의뢰를 받은 듯한 기분으로 지금도 살고 있니? 아직도, 아직도 무서웠던 것을 무서워하니? 너는 어떠니? 도무지 시적인 데가 없다고 좌절을 하며 아직도 스타벅스에서 시를 쓰니? 너무 좋은 것은 너무 좋으니까 안 된다며 여전히 피하고 지내니? 딸기를 먹으며 그 많은 딸기씨가 씹힐 때마다 고슴도치 새끼를 삼키는 것과 다를 게 없다고 여전히 괴로워하니? 식물이 만드는 기척도 시끄럽다며 여전히 복도에서 화분을 기르고 있니? 쉬운 고백들을 참으려고 여전히 꿈속에서조차 이를 갈고 있니? 너는 여기가 어딘지 몰라서 마음에 든다고 말했었다. 나도 그때 여기가 마음에 들었다. 어딘지 몰라서가 아니라 어디로든 가야만 한다고 네가 말하지 않았던 게 마음에 들었다. 지난 겨울 내가 내다버린 나무에서 연두빛 잎이 나고 연분홍 꽃이 피고 있는데 마음에 들 수밖에. 지난 겨울 내가 만난 젊은이가, 아니 돌멩이가 지금 나랑 같이 살고 있다. 나도 그 옆에서 돌멩이가 되었다. 우는 돌멩이 옆에 웃는 돌멩이이거나 외치는 돌멩이 옆에 미친 돌멩이 같은. 그는 어떨 땐 울면서 외치면서 노래를 한다. 나는 눈을 감고 허밍을 넣지. 가끔 그럴 때가 있다. 우리 바깥에 우리. 우리는 서로의 뒤쪽에 있으려 한다. 등을 보이고 싶지 않아서 그러는 것은 아니고 다만 등을 보고 있으려고. 표정은 숨기며 곁에는 있고 싶어서. 옆자리는 비어있고 뒤에 서서 동그랗고 까만 팔꿈치를 쳐다보면서 그림자 속에 숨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하면서 등 뒤에서 험담이 들려올 때 꼭 듣고 싶었던 말이었는데 제대로 듣지 못하면서 말하는 것 좀 봐. 말하지 못하는 것 좀 봐. 단 하나의 사건에서 모두의 죄들이 한꺼번에 발각되는 순간이 온다. 이제 전부가 죄인이 되었는데 앞으로 벌은 누구에게 받나? 추위 때문에 소름이 돋는 건지 소름이 돋기 때문에 춥다고 느끼는 건지. 내가 알던 나에 대한, 내가 알던 나에 대한, 내가 알던 너에 대한, 내가 알던 나에 대한, 내가 알던 나에 대한. 우리 바깥에는 우리가 우리로부터 바깥으로, 우리에게로, 우리 바깥에 우리를. 우리는 마주보고 있지 않았다. 마주. 이것은 바라보는 걸 뜻하지 않았다. 언제 단념하게 될지 지켜보는 걸 뜻했다. 우리는 두려움 없이 말하는 자의 두려움을 보고 있다. 분명히 맨 뒤에 서 있었는데 자꾸 맨 앞에 서 있다. 우리는 등을 보이지 않으려다 곧 얼굴을 다 잃어버리겠다.